부활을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부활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부활을 한 거지. 이렇게 부활을 해가지고 이러고 다녀. 자, 이 부활은 즐거운 부활인가요? 축제의 부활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절망의 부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활절에는 그동안 교회들이 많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축제와 같이 콘서트도 열고요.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도 많이 전하고 선물도 나누고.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작년과 올해는 거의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계란을 나누는 것보다는 무엇을 나눠요? 마스크를 나눠주고 있어요. 당장 부활하는 것보다 오늘 하루 살아남는 것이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부활절 행사를 대대적으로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부활절의 정신만큼은 되새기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부활절의 정신이 무엇인지. 부활절의 정신에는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신은 바로 회개입니다. 예수님이 왜 죽으셨어요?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으로부터 시작합니까? 바로 자기 반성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하던 것에 대해서, 내가 하던 짓에 대해서, 하던 행동에 대해서, 하던 말에 대해서, 하던 생각에 대해서, 하던 생활 습관에 대해서 내가 반성, 되돌아선다는 거예요. 되돌아서는 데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절 정신에는 바로 반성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반성, 회개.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모자라고, 내가 얼마나 죄에 대해서 한심한지, 내가 얼마나 죄에 대해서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악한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져야 돼요?
믿음.
겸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역대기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겸비하여. 그럽니다. 겸비라는 것은 겸손해진다는 거예요. 겸손해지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한 자는요, 반성도 하지 않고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절에 먼저 이 정신을, 정신을 먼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정신없이 막 그냥 막 달걀 삶아가지고 우 해가지고 막 나눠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내가 먼저 부활절 정신으로 딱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겸손하고 반성하고 회개하는 이 모습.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슨 모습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되살아나야죠. 그래서 부활절 정신에는 바로 거듭남의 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로 인해서 내가 다시 살아나야죠. 예수로 인해서 내가 거듭나야죠. 반성하고 끝 아닙니다. 반성하고 오늘 다시 똑같은 죄 또 짓고, 회개하고 오늘 똑같은 죄 다시 또 짓고, 이게 아니라 이제는 죄 없는 영혼으로 거듭나야지요. 이것이 바로 부활절 정신입니다. 그리고 부활절 정신, 거듭난다는 것은 그냥 죽었다가 다시 나오는, 다시 부활하는 것, 내가 다시 태어나는 것, 이런 것이 아닙니다. 다시 나되 어떻게 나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새롭게. 그 믿음으로 새롭게 나는 것은 어떻게 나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모습, 하나님께서 옳게 보시는 모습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의 회복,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의 회복. 그래서 부활절의 정신은 회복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부활절의 정신에는 또 무엇이 있느냐? 바로 용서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무엇으로 인해서 거듭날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용서로 말미암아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용서가 없으면 우리는 회복할 수 없어요. 그러기에 부활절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덕목도 무엇입니까? 용서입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아니 끝으로가 아니라 일곱 번째가 뭐냐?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달라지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이것을 향해서, 이것을 일컬어서 뭐라고 하냐면 바로 부흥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숫자가 막 늘어나고 이러는 것이 부흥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향해서 회귀하는 것, 돌아서는 것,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던 내가, 내 욕구를 위해서 나가던 내가, 내 욕심만을 위해서 나가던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 그것을 향해서 가, 달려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흥이라고 하는 겁니다. 부활절의 정신은 바로 부흥입니다. 아이, 부활하셨네, 이게 끝이 아니라 부흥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부활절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무엇으로 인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부활절 정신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무엇이냐? 결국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서 무엇을 갖게 되었어요? 소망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부활절 정신은 소망입니다.
아멘.
이 아홉 가지를 가지고, 이 아홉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부활절이 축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부활절이. 죄로 짓눌렸던 내가 하, 용서받고 회개하고 내가 변화되어지고 부흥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소망으로 충만해지고 이런, 이런 기회가 내게 주어진다는 것이 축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부활절에 축제 안에 놓이기를 바랍니다. 분명 부활절은 축제일이지만 모두에게 축제일이 되지는 못하겠구나. 누군가에게는 축제일인데, 누군가에게는 소망이고, 누군가에게는 기쁨인데, 또 누군가에게는 절망이고, 누군가에게는 괴로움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요? 우리가 만약에 나중에 부활한다면 어떤 부활을 맞이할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제가 전에 어떤 영화를 봤더니 그 영화에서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부활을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부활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부활을 한 거지. 이렇게 부활을 해가지고 이러고 다녀. 자, 이 부활은 즐거운 부활인가요? 축제의 부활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절망의 부활이죠. 사람들이 그렇게 부활했다고 해서 우와 부활했어 축하하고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던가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요? 이씨 이러잖아요. 그리고 막 때려, 막, 막 부셔. 이거는 즐거운 부활이 아니죠. 지금은 우리가 웃지만 전 걱정되는 겁니다. 과연 내가 맞을 부활은 어떤 부활일까? 우리가 오늘 굉장히 좀 충격적이지만 내가 맞을 부활이 소망이 있는 사랑으로 가득한, 뭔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뭔가 새롭게 되어짐으로 가득한 그런 부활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 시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나의 부활이 예수님과 같이 흰옷 입은 정말 아름다운 깨끗한 그런 부활이 아니라 어쩌면 흉물스럽고 절망스럽고 차라리 부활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 부활절은, 부활은 무슨 날이에요? 절망의 날인 것입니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저는 오늘 읽은 말씀에서 부활에 대한 한 가지 단서를 얻었습니다. 같은 모양이라는 거예요. 같은 모양. 우리가 부활을 하되 어떤 모습으로 부활하기를 원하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모습으로 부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네. 아무 흠도 없고 아무 점도 없고 흰옷 입고 광채가 가득한 모습으로 우리는 부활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을 하셨거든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그러한 모습으로 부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길거리에서 붕어빵을 먹는데 붕어빵이 같은 모양인 이유가 뭐예요?
찍어내겠다.
같은 틀로 찍어내기 때문에 같은 모양이잖아요. 그런데 이 같은 모양으로, 같은 모양으로 찍어내야 되는데 다른 붕어빵이 나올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할 때인 줄 아세요?
잘못 찍을 때.
이 붕어빵을 붕어빵, 이 반죽을 붕어빵 틀에 잘 부어야 되는데 붕어빵 틀에 붓지 않고 붕어빵 옆에다가 흘려서 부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떤 붕어빵이 나와요? 이상하게 지느러미가 굉장히 커다란 붕어빵이 나와. 그쵸? 그런데 그 지느러미가 이쁜 게 아니야. 시커멓게 타가지고 말이야. <coughs> 먹을 수 없는 모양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지느러미 큰 붕어빵이 나왔다고, 우와 나는 되게 큰 붕어빵이 나왔어 하면서 기뻐해요? 아니죠. 다 떼버립니다. 못 먹을 것이라고. 이상한 모양의 붕어빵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뭐라고 해야 되냐면 같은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같은 모양이 나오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뭐 해야 돼? 연합해야 돼. 붕어빵 틀에 붕어빵 반죽이 딱 가서 붙어야지만이 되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이라는 틀에 내가 딱 붙어야 되는 거야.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연합하느냐? 그의 죽으심과 같이 연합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이 나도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같이 내가 십자가에 죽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심에 합하여지지 않으면, 연합해지지 않으면 나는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과는 다른 모양으로 부활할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같은 모양이 되려고 하질 않아요. 우리는 오직 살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런데 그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함을 방해합니다. 왜요? 무엇 때문에요? 우리가 살려고 발버둥 친다는 그것들이 우리를 무엇으로 이끌어요? 죄로 이끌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연합한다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할 수가 없어요. 연합, 하나님, 예수님과 같은 모양이 되려면, 예수님과 연합하려면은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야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항상 나약한 자가 됩니까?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네 앞에 있다. 너는 그 죄를 다스려라. 가인에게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신단 말씀이에요. 죄가 네 앞에 있다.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의 죄를 씻겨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앞에 무엇이 있다고요? 죄가 있다고요. 그 죄를 내가 무엇하라고요? 다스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내가 죄를 다스리라고요.
아멘.
근데 왜 자꾸 대, 죄에 대해서 난 약해요. 난 이길 수 없어요. 난 죄의 유혹에 무서워요. 나쁜 새끼. 이 나쁜 사탄 새끼. 독사의 자식. 언제까지 이러고만 있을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나약한 존재로 보지 않아요.
아멘.
자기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조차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뭐냐면 너에게 죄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그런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믿지 않아요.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면 매일매일 무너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마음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라고 하면서 우리 자신을 포장하고 변호하는 거예요. 죄 짓는 우리를 정당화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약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하십시오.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하십시오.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하는 것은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정말 기겁하시는 그 모양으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 모양으로 연합해질 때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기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 말라 말씀하십니다. 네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가 이제 깨달을 것은 나는 결코 나약하지 않다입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비록 어제 내가 죄에 대해서 졌더라도 오늘 이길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 오늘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죄를 이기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처럼 우리의 부활이 같은 모양이 될 것이라는 것을 소망할 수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죄에 대하여 이기는 자가 되십시오. 내일도 이기는 자가 되십시오. 하루하루 이기는 것이 습관이 되는 자가 되십시오. 그와 같이 될 때에 이 땅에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수가 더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부활의 날이 부끄럽고 두려운 날이 아니라 진정한 축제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